안녕하세요, Mamix입니다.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. 오늘도 EX대전쟁. 아, 저번에 적색경보에서 시간 질질 끌려서 깨달은 바가 커가지고 기본 덱에 태권도 냥코 넣고 에일리언은 잘 안 나오니까 신재랑 사십 만들고 요렇게 강무 넣고, 어? 시간 질질 끌리느니 지는 게 낫다. 지는 게 나을 수도 있다. 그런 생각이 들어서 요렇게 가볼게요. 물음표가 세 개밖에 없지? 음, 어제 한 시간 할 뻔했어요. 하이라이트가 있었죠, 마지막에. 이십 분을 기다리고 보신 분을 위한 사이다랄까? 아. 자, 일단 인생의 함정. 뭐가 함정이지? 제비족 같은 거 나오나? 다람쥐인데? 일단, 아, 샤이버. 음. 아미고가 잘 밀지 않을까요? 제 그런 쓸데없이 없는 생각이 나지 왜? 일단 돈이 없으니까 기다려봐. 그 얘 왜, 얘 왜 이렇게 세 근데? 다람쥐 하나를 못 이겨. 어? 이게 뭐지? 뭐가 나왔는데? 천사다. 잘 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잘은 미는데 돈이 없다? 어, 얘 별로 안 세다? 이 고기로 버티면서 칼질을 하고 잘하면 성으로도 막을 수 있을 듯? 잘 밀긴 하는데 딜을 해야지, 친구야. 야, 성으로 버텨 그냥. 아이고, 밀지 말고 성으로 버티라니까. 돈이 없어. 오케이, 죽었고. 아, 이게 배째놨어야 되는데. 이게 끝일까요? 어, 일단 모르겠는데 일단 가보자. 별로 안 셌어, 샤이버가. 이런 판은 샤이버가 무진장 센 게 국룰인데. 어, 나 강무가 있네. 그래, 이럴, 이게 강무지. 일단 어, 샤이버가 또 나오네. 망했다. 나 배쨌는데 방금. 이 강무를 이때 쓸 게 아니라 샤이버 띄어져 데 썼어야 되는구나. 그쵸? 망했죠? 돈이 또 없죠? 인간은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거죠. 근데 아까랑 다른 점은 육 렙이야. 아까도 잘 막혔거든요, 솔직히 말해서. 지금은 더 잘 먹히겠지, 그럼. 그치? 응. 그렇지. 그거지.
어, 앞으로 오시면 안 됩니다. 경광봉 안 보이세요? 응, 이거지. 이거고. 죽음은 혹시 멈출 수 있을지 모르니까 조금씩 이거 오는 사이에 때리고 오는 사이에 때리고 은근히 잘 먹혔어요. 얘가 다시 밀면 더 좋지 않을까? 배를 안 째고 대형 유닛을 뽑았는데 과연 잘한 짓일까요? 어, 느리게 만드네? 본능 중에 뭐 누구 느리게 모여있던 것 같은데 쓸데기 없는 생각이었고 또 나올 텐데. 아, 또 나오잖아. 근데 아까랑 다른 점은 칠 렙이야. 근데 아까랑 또 다른 점은 너무 가까워. 우르르는 살려보자. 히트백 한 번 남았나 안 남았나? 그걸 잘 모르겠네. 안 남았네. 망했고요. 이제 얘랑 힘을 합쳐졌는데? 강무 있는데. 아, 강무가 있는데. 음, 강무가 있단 말이죠. 치킨이 없네. 강무가 있는데. 돈이 없어. 한번 히트백 되셨고. 아, 이게 죽는단 말이죠. 어차피 죽을 놈이었구나. 잘했어. 아, 뭔, 뭐 하여튼 아미고가 가끔 밀고, 겐도가 은근히 버티고, 경광봉도 죽으면서 싸우고, 뭐 되게 안 될 것 같이 이상하면서 되고 있어요. 어떻게든 버티고 있어 생각보다. 야성 맞으면서 강무 뛰어. 둘, 셋. 공격할 것 같으면 캔슬. 넷, 다섯이, 어, 아직 한 방 더 버티네. 다섯. 멈춰. 여섯. 오케이. 됐다. 야, 이렇게 완벽할 수가 있나? 뭔가 아구리가 딱 맞았는데? 조금씩 밀리면서 음, 그 사이에 딜하고 그 사이에 잡아서 그 돈으로 딜하고 그 돈으로 딜하고 그 벌어놓은 돈으로 배 째가지고 음? 조금씩 조금씩 발전하는, 음? 뭔가 알피지 게임한 그런 느낌? 어쨌든 되게 만족도가 높네요. 클리어한 방식이. 자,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전 다음에 다시 올게요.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